아멘 하기 조금 힘든 그런 말씀입니다. 살인과 보복하고 그런 내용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일반 백성들과 관계된 그 규례, 도피성 제도에 대해서 모세가 기록한 그런 내용입니다. 도피성에 대한 설명은 출애굽기 21장에도 잠깐 나오고요. 또 민수기 35장에 자세하게 나옵니다. 그런데 신명기 19장에서 모세는 여러 가지 복잡한 그런 설명을 다 피하고 굉장히 간결하게 이해하기 쉽게 오늘 본문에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어쩌면 이스라엘 2세들에게, 가나안에 들어가는 2세들에게 선포된 그런 말씀이었기에 조금 더 쉽고 복잡하지 않게 그렇게 기록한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본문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누어집니다. 도피성을 선택하고 설치하는 방법에 대해서 그것이 1절부터 3절까지 나오고요. 도피성 제도의 목적에 대해서 4절부터 10절에 기록되어 있고, 또 마지막 부분에서는 누가 그 도피성으로 피할 수 없는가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에 여러 민족들을 멸절시키고 약속의 땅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실 때에 세 개의 성읍을 구별해서 도피성으로 삼을 것을 모세는 명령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성들로 가는 길을 잘 닦아 놓아서 살인죄를 지은 자들이 그곳으로 도피하게 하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독특한 그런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도피성으로 들어가려고 하는 자들은 자기의 생명을 위해서 아주 급하게 피해야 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도피성은 잘 보이는 곳에 있어야 했고, 또 그곳으로 가는 길은 험한 길이 아니라 아주 좋은 길이어야 했습니다. 길이 좋아야 필요할 때 빨리 안전하게 그곳으로 피할 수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도피성을 만드는 것도 중요했지만 그곳으로 가는 길을 잘 닦아놓고 그 길이 항상 좋은 그런 컨디션에 있도록 점검하는 일도 굉장히 중요했던 것을 우리는 여기서 볼 수 있습니다. 유대 그 전승에 의하면 이 당시에 이 도피성으로 가는 도로의 폭은 14m가량 되었다고 합니다. 굉장히 넓은 길입니다. 굉장히 큰 길이고 일정한 지점마다 이 도피성의 방향을 표시하는 그런 사인이 세워져 있었다고 합니다. 그 사인에는 이 도피성이라고 City of Refuge라고 큰 글을 새겨 놓았다고 합니다.
이것은 누구든지 쉽게 도피성을 찾을 수 있도록 하기 위함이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길을 가다가 H 사인이 있죠. 운전하다가 보면, 그죠? Hospital을 가리키는 이 큰 H 사인을 병원 근처에서 보게 되는데, 아마도 이 가나안 땅에도 이 도피성 근처에는 그러한 표시들이 여러 개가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이러한 도피성에 대한 말씀과 설명은 오늘날의 신명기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는 우리들에게 우리의 인생의 영혼의 도피성도 피난처도 그렇게 멀지 않게 있다라는 것을 간접적으로 보여줍니다. 이미 무엇을 말하려는 것인가 힌트를 얻으셨겠지만 우리 결론 부분에 가서 이 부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피성을 어떻게 set up해야 하는가를 설명한 모세는 이제 이어서 어떤 사람들이 거기로 피할 수 있는지, 또 왜 도피성이 필요한지를 이어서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3절 끝부분에서는 모든 살인자를 그 성읍으로 도피하게 하라라고 했습니다. 잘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모든 살인자. 그런데 4절에 가보시면 모든 살인자가 거기로 피하는 것이 아니라 실수로 원한이 전혀 없는 가운데 이웃을 죽였을 경우에 도피성으로 피할 수 있다라고 그렇게 규정하고 있습니다. 5절에서는 위에서 말한 이 도피성으로 피할 수 있는 것이 어떤 경우인지 예를 들어주고 있습니다. 5절 말씀을 보시면 어떤 동화책에 나오는 케이스 같게도 보입니다. 하지만 실제로 이러한 일들이 일상 가운데 일어났던 것 같습니다. 손에 도끼를 들고 벌목을 하다가 도끼가 자루에서 빠져서 옆에 있는 사람이 그 도끼를 맞고 죽는 그런 사고가 발생했을 때와 같이 부지 중에 일어난 사고에서는 이 살인자가 도피성으로 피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케이스에서 6절에 가보시면 이런 표현이 나옵니다. 피를 보복하는 자, 피를 보복하는 자라는 표현이 나오는데, 이들은 죽임을 당한 사람의 가족이나 친척을 말하는 것 같습니다. 이 도피성은 이렇게 피를 보복하는 자들로부터 실수로 사고로 살인한 자의 그 생명을 보존하기 위한 그런 제도였던 것입니다. 6절에 보시면 두렵건대 그 피를 보복하는 자의 마음이 복수심에 불타서 살인자를 뒤쫓는데 그 가는 길이 멀면 그를 따라잡아 죽일까 하노라 라는 그런 말씀이 나옵니다.
이 말을 보면 이 도피성을 여러 군데로 나누어 놓고 길을 잘 닦아 놓은 것은 실수로 살인한 자들이 보복자들에게 잡히지 않게 하기 위해서, 실수로 살인한 자들이 보복자들에게 해를 입기 전에 빨리 그곳으로 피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한 것이었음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대로 구약의 율법에 의하면 생명은 생명으로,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손은 손으로, 발은 발로 벌을 받게 되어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살인을 한 자는 반드시 죽임을 당해야 했습니다. 그런데 아무런 악심이 없이 부지중에 실수로 사람을 죽인 자까지도 무조건 죽이는 것은 굉장히 가혹한 그런 행위였고, 그리고 계속해서 이 복수를 위한 살인을 불러일으킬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되면 무모한 피를 흘림과 이 보복의 악순환이 계속되어서 사회가 상당히 위험해지고 또 혼란스러워질 수 있는 그런 상황에 이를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러한 것을 잘 아시는 하나님께서 그러한 것을 막기 위해서 어떻게 보면 하나의 사회보장제도 같기도 합니다. 하나의 사회보장제도로 이 도피성을 설정하고 실수로 살인한 자들이 그곳에 와서 복수하려는 자들의 손길로부터 보호를 받도록 하셨던 것입니다. 우리가 일반적인 그런 생각으로 보면 피해 보복자를 피하려면 그들이 찾아오기 아주 힘든 어떤 이방 나라에 가든지 아니면 사람들이 찾을 수 없는 아주 깊은 산 속에 숨어 있는 것이 안전이 보장된다고 생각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러한 곳으로 만약에 도주한다면 누명을 쓰게 되고요. 또 사고로 살인했다는 것을 입증할 길이 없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당장은 아니겠지만 시간이 지나면 언젠가는 이 피해 보복자가 추격해와서 찾아와서 공격할 수도 있는 그런 불안감 가운데 잠시도 마음 편하게 있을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당시에 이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도피성으로 피하면 안전했습니다. 그곳으로 피하면 그 모든 두려움과 불안으로부터 자유로울 수 있었습니다. 자, 여기에서도 이 도피성이 누군가를 우리에게 포인트해 준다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결론 부분에 가서 이 부분도 생각해 보겠습니다. 실제로 이 고대 근동 지방의 민족들은요, 자기들마다 특별한 그런 신전이나 거룩한 그런 장소를 가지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범죄자들이 이 장소에 몸을 피하면, 이곳에 숨으면 어떠한 죄를 지었든지 누구도 잡아갈 수 없었다고 합니다. 신전에 피하면, 그들의 신전에 피하면 누명을 쓴 사람도 그렇고요, 고의로 살인한 사람도 그렇고, 도망 나온 노예도 그렇고, 또 채무자도 그렇고 모든 안전을 보장받을 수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것은 실수로 범죄한 자나 고의로 계획해서 범죄한 자나 모두를 보호해 주는 것이었기 때문에 사회의 공의를 세우는 데는 많은 문제가 되는 것이었습니다. 살인과 큰 범죄도 범하기를 무서워하지 않는 그런 악한 사회가 되도록 만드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도피성 제도를 허락해 주심으로써 악한 자들과 억울한 자들과 문제들로 상한 마음을 가진 자들을 위로해 주셨고 보호해 주셨던 것입니다. 이것을 10절 말씀이 잘 설명해 줍니다. 우리 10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시는 땅에서 무죄한 피를 흘리지 말라. 이같이 하면 그의 피가 네게로 돌아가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은 무죄한 피를 땅에 흘리는 것을 기뻐하지 않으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이 도피성 제도를 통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죄인들을 위해서, 우리들을 위해서 십자가에서 죄가 없으신 분이 피를 흘리게 하는 그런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입니다. 여기에서도 어떠한 분이 떠오릅니다. 결론에 가서 이 부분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도피성을 구별해서 여러 곳에 세울 것과 누가 도피성으로 피할 수 있는지를 설명한 후에 이제 본문의 마지막 부분 11절부터 13절을 보시면 도피성으로 피해도 보호를 받을 수 없는 그런 케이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서 설명해 주십니다. 그 케이스는 고의적으로 intentionally 범죄했을 경우였습니다. 이웃을 미워해서 고의적으로 계획하고 이웃을 죽인 후에 도피성으로 피했을 경우에는 잡혀가서 보복자의 손에 넘겨져서 죽이도록 하는 무죄한 피를 흘린 죄를 제할 것을 명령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규정을 통해서 도피성이 고의적으로 범죄한 자들의 은신처가 되지 않게 하셨던 것입니다. 실수로 범죄한 자들, 넘어진 자들에게는 도피성이 피난처가 되게 하셨지만 고의적으로 범죄한 자들에게는 은신처가 되지 않게 하나님께서 하셨던 것입니다. 이것은 공정한 재판을 통해서 무죄한 자를 보호하고 범죄자를 정당하게 심판함으로써 이스라엘 땅의 공의가 온전히 실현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살펴본 도피성은 누구나 쉽게 알아볼 수 있는 곳에 위치해 있었고요. 그곳으로 가는 길은 잘 닦아져 있었습니다. 또한 여러 곳에 설치되어 있어서 하룻길 안에, 다른 구약 성경의 말씀을 보면 하룻길 안에 도착할 수 있는 곳에 있었습니다. 여호수아 20장의 말씀을 보면 이 도피성은 이스라엘 자손뿐만 아니라 이방인과 나그네도 이용할 수 있다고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도피성 제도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공의와 긍휼히 여기심과 사랑을 어렴풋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람의 실수와 연약함으로 인해서 일어나는 범죄들 가운데서 생명을 보호하시기 위해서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이 말하고 있는 이스라엘의 도피성 제도는 단지 이스라엘의 사회적 규범으로만 그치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참으로 귀중한 그런 영적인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자, 그것은 우리의 도피성은 어디인가, 우리의 피난처는 어디인가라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의 도피성 또는 세상 사람들의 피난처는 쾌락이 있고 만족이 있고 잠시 동안 현재의 그런 복잡한 문제들을 잊을 수 있는 곳일 것입니다. 그런데 성도들의 도피성 또는 성도들의 피난처는 다른 곳에 있습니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의 도피성은, 우리의 피난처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습니다. 예수님 안에 참 위로가 있고 참 평안이 있고 참 만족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믿는 자들의 도피성이 피난처가 되신 예수님께로 자주 나아가야 합니다.
우리는 어지러운 세상 속에, 우리는 죄악으로 가득 찬 세상 가운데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문제들과 고통과 두려움과 아픔들이 우리에게 찾아올 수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다른 곳으로 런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곳으로 도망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로 피해야 합니다. 주님께로 런해야 합니다. 우리는 삶이 힘들어질 때, 지칠 때, 절망스러운 일들이 일어날 때 불평하기보다는 우리의 피난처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로 피해서 주님이 주시는 평강과 안식을 누리는 그런 성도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시편 40편 2절에 다윗이 한 고백이 있습니다. 다윗이 죽음의 위협을 벗어나서 도피성으로 피한 자신의 심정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나를 기가 막힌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시고 내 발을 반석 위에 두사 내 걸음을 견고케 하셨도다. 네, 우리 주님은 우리를, 좀 표현이 그런데요, 우리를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시고 우리를 견고케 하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또한 이 도피성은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그 구원의 은혜를 생각나게 합니다. 죄 가운데 죽을 수밖에 없는 인간들을 하나님의 진노의 손길에서 구원해 내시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죄의 대가로부터, 죄의 형벌로부터 피할 수 있도록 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구약시대의 이 도피성이 나그네든지 유대인이든지 이방인이든지 누구에게나 열려 있었던 것처럼 그리스도께서도 인종과 신분과 지위를 막론하고 누구에게나 동일한 구원의 은총을 베풀어 주신다는 것을 우리는 이 제도를 통해서 다시 한번 보게 됩니다. 우리는 도피성과 같이 언제나 문을 열어놓고 언제라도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진 자들이, 언제라도 죄인들이 주님께로 나오기를 기다리시는 주님의 손길을 볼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다시 한번 우리의 구원이 되시고 피난처가 되시고 피할 바위가 되시는 주님을 바라보며 항상, 그리고 문제 가운데, 두려움 가운데 그분께로 먼저 달려나가는 그런 성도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아이들이 문제 가운데 가장 먼저 엄마 아빠에게 달려가듯이 우리의 아버지 되신 하나님께로, 우리의 왕이 되신 예수님께로 먼저 달려가시는 그런 성도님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잠언 18장 10절 말씀, 우리에게 굉장히 위로가 되고 힘이 되는 말씀 같습니다. 여호와의 이름은 견고한 망대라. 영어 표현이 굉장히 좋습니다. The name of the Lord is a strong tower라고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호와의 이름은 견고한 망대라. 의인은 그리로 달려가서 안전함을 얻느니라. 우리에게 도피성이, 피난처가 우리에게 필요한 부분, 우리에게 피난처가 필요한 부분은 무엇인가 점검하며 그 부분을 가지고 주님께로 달려가서 주님이 주시는 평안과 기쁨과 치료를 맛보는 그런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우리는 기도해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주위에 있는 많은 영혼들이 도피성, 피난처가 되신 주 앞으로 나아가서 진정으로 진정한 주님의 평안함을, 안전함을 체험할 수 있도록 우리가 기도해야 하겠습니다. 유대인들에게 전해 내려오는 다른 이야기에 의하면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은 매년 종교력으로 첫 시간이 되면, 1월이 되면 이 도피성으로 가는 길을 살피고 그곳으로 나아가는데 방해되는 그런 돌을 치우고 사람이 다니는데 불편함이 없도록 매년 관리를 했다고 합니다. 이러한 이야기들은 우리 가까이에 있는 영적인 도피성인 하나님께로, 주님께로 나아가는데 장애물이나 방해거리를 제거해야 한다라는 그런 교훈을 우리에게 줍니다. 가장 안전하고 평안과 위로가 있는 주님의 피난처로 나아가는데 방해가 되는 그런 부분은 없는지요? 혹시 우리의 두려움은 아닌지요? 혹시 우리의 고집은 아닌지요? 혹시 주님을 신뢰하지 못하는 그러한 부분은 아닌지요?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보여주신 하나님께서 준비해 주신 피난처로 마음을 열고 나아가서 위로를 받고 평안을 회복하고 새 힘을 얻어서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께서 주신 목적과 비전을 향해서 다시 나아갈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의 피난처가 되신 주님 안에서는 그러한 역사가 일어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시편 46편 10절 11절 말씀입니다. 이르시기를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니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우리의 진정한 도피성, 우리의 진정한 피난처는 오직 우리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오늘도 온 마음으로 주님을 의지하고 피난처 되신 주님 안에 머물러 있음으로 새 힘을 얻어서 주님을 위해 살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합심해서 우리 말씀 기억하면서 잠깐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